제다코리아에서 개발한 충격 흡수장치 TMA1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ruck Mounted Attenuator라는 거고요. 트럭에 부착하여 차량의 사고 시 충격을 흡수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전자의 생명을 지키는 장비고요. 제다의 진보된 구조 설계로 후방으로부터 추돌 시 충격 감소 효과가 탁월합니다. 한국도로공사 도로교통연구원 인정 합격품이고요. 고휘도 반사지 사용으로 시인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도로공사 시 필수 장착 품목이고요. 활모양 4개의 강관과 특수 파이프, 브라켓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고휘도 반사지 착용하고 있고요. 작업에 용이하도록 매립형 후방 리어 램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다코리아에서는 현재 TMA1 60km 테스트를 완료하였고 현재는 도로공사, 국도전기공사, 민관공사, 순찰차량, 청소차량 등에 장착해드리고 있습니다. 제다코리아에서는 100km 충돌 테스트 TMA3가 곧 출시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많은 테스트를 걸친 최고의 장비들만 자체 제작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시공 및 장착 가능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 제다코리아 제품에 대해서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제다코리아와 함께 하시고요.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궁금한 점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제다코리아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